자, 같이 한번 해볼게요. 자, 요 함수, 요 첫 번째 함수의 <clears throat> 문제는 이제 몇 바이트짜리 함수인가요? 답은 영이죠. 어, 이유는 뭐예요? 안에 뭐 지역 변수가 아무것도 선언된 게 없으니까 영 바이트가 되겠죠. 자, 얘는 요 두 번째 함수는 몇 바이트짜리 함수인가요? 답은 팔 바이트죠. 그 이유는 어, 포인터 변수는 타입에 상관없이 무조건 팔 바이트이기 때문에 그렇다라는 거죠. 자, 세 번째. <clears throat> 이거는 이제 몇 바이트짜리 함수죠? 십육. 그죠? 십육 바이트. 음. 왜요? 공간이 요게 사 곱하기 사죠. 십육이잖아요. 그럼 그죠? 음. 그 다음에 어, 에이알알 일의 메모리 구조와 에이알알 이의 메모리 구조를 비교해서 설명해 주세요. 음. 아, 자, 어, 초기값 여부 에이알알 일 있다. 그 다음에 에이알알 이는 없다. 그 다음에 요 초기값의 의미 에이알알 일에는 이제 <clears throat> 십육 평짜리 땅의 첫 번째 방 주소 이런 걸 의미하고, 그 다음에 얘는 없는 거죠. 그냥 없죠. 그러니까 값도 이제 값을 변경할 수 있는지 여부. 일은 에이알알 이 요거는 안 된다. 가능하다. 어, 가능하다라는 거죠. 그러니까 값을 변경할 수 있는지의 여부라는 거는 어, 그러니까 에이알알 일에 이제 일은 이제 <clears throat> 배열의 배열인 거잖아요, 그죠? 어. 상수 포인터죠, 상수. 상수로 박혀 있는 거. 영 번째 이제 가리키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배열 자체의 주소를 변경할 수가 없다라는 거죠. 그래서 에이알알 일은 에이알알 이가 안 되고, 에이알알 이는 뭐예요? 그냥 포인터 변수죠, 그죠? 가리키는 주소를 이제 변경할 수가 있다라는 거죠. 요건 안 되는 거고, 이제 따라서 이제 에이알알 이는 에이알알 일 요게 이제 가능하다라는 거죠. 가리키는 주소를 변경할 수가 있기 때문에.
그래서 요거는 이제 어, 배열의 첫 번째 요소의 주소를 가리키는 상수 포인터죠. 아까 뭐라고 했어요? 걔는 얘는 누구만 좋아한다고 했어요? 어, 첫 번째, 영 번째 있는 애. 그죠? 걔만 걔를 가리킨다 했잖아요. 그죠? 그리고 걔만 있으면 조- 그 이제 나머지를 다 알 수 있다고 했죠. 그리고 요 에이알알 이는 어, 현재 본인이 이제 가리킬 주소를 이제 변경할 수 있는 일반 포인터라는 거죠. 아무튼 이런 느낌으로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.